오늘은 우라이 마을이라고 타이베이에서 한 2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데 대만 원주민들이 살고 있는 온천 마을에 한번 가보려고 하고요. 근처에서 아침 간단하게 먹고 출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 아침 공기는 쌀쌀하긴 한데 우리나라 가을처럼 많이 춥거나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살짝 공기 아주 조금 차가운 정도? 그래서 이런 셔츠 하나 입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Can I have bacon and egg?
One.
One. 맛있어. 전병 같은 거에 계란이랑 베이컨이랑 이렇게 붙여져 있어요. 약간 마늘 소스인가? 방금 먹은 게 한 $55 냈거든요. 대만 돈으로. 2,000 얼마밖에 안 돼. 음료까지 시켰는데 완전 맛있어요. 숙소에서 가깝고 내일 출발하기 전에 하나 먹어야겠어요. 치즈 넣어서도 먹어보고 싶다. 대만에는 약간 다 길이 통로에 다 지붕이 있고 그래서 비 와도 이 밑으로 가면 비 맞을 일도 적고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잘은 모르지만 기후가 더워서 그런지 식물들이 되게 크게 크게 있어서 예쁜 것 같아요. 건물이랑 식물들이 어우러져 있는 느낌? 여기가 약간 대만의 서면, 부산 서면 같은 느낌? 그냥 지나가 보기만 했는데 저기 길 안쪽으로 들어가면 옷가게나 뭐 오만 때만 거 다 있고 진짜 딱 서면 느낌? 지하철 타러 들어왔습니다. 우산도 빌릴 수 있는 건가? 비 오는 날 우산을 빌릴 수 있나 봐. 오, 신기하다. 우산을 빌려줄 수 있는 거 신기하네. 쓰고 그러면 어디다가 반납해야 되나?
와, 너무 힘들었다. 와, 진짜. 와, 너무 예뻐. 와, 여기 뭐야? 너무 예쁘다. I think that's old street.
Yeah, Old Street.
이게 약간 전통 주통밥인 것 같아요. Do you think is it hot water?
I don't know.
Yeah, I don't think so.
Fresh water? I was like, oh, it feels like New Zealand. Yeah.
It's hard to see that kind of color in Korea.
Okay.
저 친구는 뉴질랜드 사람인데 타이완에서 지금 엔지니어링 공부하고 있다고 하고 여기 우라이 마을 내렸는데 만나가지고 같이 구경하기로 했어요. 你好.
谢谢.
꼬마 열차 타고 폭포 보려고 지금 가고 있어요. <laughs> Can I touch it?
Yeah, and you can squeeze it like makes a sound.
Yeah. Ah! Yeah. <laughs> So cute. So nice.
That looks very nice.
Ah, so beautiful. 생각보다 빨리 탄다 그래도. 우라이 폭포. 와.
Shrimp.
Shrimp, yeah, so.
And you like shallot?
Yeah.
Yeah.
It's a whole shrimp.
Quite salty.
Yeah, it is. Do you drink?
A little bit, but not while I'm here. I have
특유의 향이 나는 것 같아요.
7 or 8. So expensive.
Quite expensive.
Yeah. Yeah, I don't like this one either. <laughs> I can handle it, but I don't like it.
같이 밥 먹고 그 친구는 박물관 구경한다고 해서 갔고 저는 이제 온천 한번 찾아보려고요. 마을 자체가 되게 아기자기하고 예쁘고 강이 흐르는데 그 옆으로 완전 밀림 우거진 것처럼 되어 있어가지고 정글에 들어온 것 같은 이국적인 분위기가 나서 그게 되게 예쁘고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루 숙박하거나 아니면 당일 온천 한두 시간 할 수 있게끔 온천할 수 있는 곳, 이런 것도 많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저기다. 현지 사람들 온천하는데 보여. 내가 가고 싶었던 곳이야. 와, 엄청 조심해야겠다. 길이 있네. 현지 사람들만 가시는 온천이라고 하는데 저도 가서 해도 될지는 모르겠지만 가보려고요. 아, 시에시에. 아, 시에시에. 아, 발 지금.
오케이.
오케이, 발.
哦，这边可以换。
Thank you. Shoes anywhere? 谢谢.
韩国。
한국어는. 여기 탈의실이야. 탈의실에서 옷 갈아입고.
갑자기 음식을 주셨네.
맛있어. 好，很好。
好哦，回来。
<laughs>
哎，你会讲中文哦
No, 不不
？Speak Chinese。
No, just little bit. 맛있다.
我毋知讲遮好食，人讲
강물에서 저렇게 온천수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자연 바라보면서 온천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어? <laughs>
我
코리아, 한국.
韩国来。一个哦，
이거? 이거?
有。
어? 어, 시에시에. 아, 이제 tea?
오케이,
OK，可以吃，可以吃。
타이완 tea?
十八顿落啊，
哦，这看起来看无30。
오, 好，很好。
哦，
啊，很好。
好，知无啦？
有啦有。
因为你刷较入去，跤较底就较袂按呢显啊。
这个好还是这个？
一个好，好
好，这个猪肉，呀，你看那多多，你看。
啊，干杯！
干杯！
<laughs> 干杯！
来一点啊，是啊。
啊，咱当才袂识人的咧。
哦。无那边啊。
对啊，袂通了对啊，咧听入去咧。
인사드리고 가려고 하는데 차를 계속 권해주셔가지고 너무 친절하시고 이런 자연에다가 온천을 만드셨다는 것도 신기하고 마을 사람들이 관리하시는 것 같은데 저 같은 이방인한테 이렇게 경험할 수 있게 자리 내어주신 것도 감사한 것 같아요. 너무 좋았다. 우라이 여행 끝! 이제 타이베이로 돌아갑니다. <laughs> 주말이라 그런지 버스에 사람 엄청 많아가지고 한 40분 거리를 서서 왔고요. 지금 이제 시엔딘? 여기 역에서 시먼역 숙소까지 있는 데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아까 만났던 친구가 여기 근처에 괜찮은 브릿지 있다고 해서 구경하고 넘어가려고 하고 있고요. 그 친구가 저녁에 시간 되면은 만나서 같이 놀자고 해가지고 시먼 돌아다니면서 편하게 놀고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여기가 아닌가? 지났나? 어? 우와. 야, 뭐야, 흔들리네. 아씨. 흔들리는데? 약간 흔들리는데?
와, 되게 예쁜데? 흔들린다. 흔들려, 흔들려.